LG 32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이동이 간편한 스마트 TV 모니터로 80cm, 32인치 크기와 FHD 해상도를 자랑하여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최대 60Hz 주사율과 HDR10 지원으로 부드럽고 선명한 영상 감상이 가능하며 시력 보호 기능인 anti-glare와 flicker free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사용자들은 이동이 편리하고 조립과 설치가 쉬워 만족도가 높으며 침대나 누워서도 편하게 볼 수 있는 각도 조절 기능이 큰 장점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바퀴가 잘 굴러가고 공간 차지도 적어 실용적입니다. 다양한 긍정적 후기를 통해 화질과 편리함, 이동성에 대한 높은 만족도를 확인할 수 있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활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